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삼 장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찬양하겠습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내 맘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죄 길을 버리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것을 곧 증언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아멘. 백칠십육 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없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clears throat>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이 자리, 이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드리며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주님께서 베푸시는 그 귀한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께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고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기도에 또한 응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또한 주님의 말씀 듣습니다. 목사님 통하여서 말씀 드릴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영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느니 넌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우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령 충만에 관한 겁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면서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 또 디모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문안 인사를 하게 되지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오늘 마지막 남기는 말입니다. 내 마음에 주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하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주님이 너희 마음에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성령이 내 마음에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성령 충만하기를 원한다 하는 뜻입니다. 성령 충만이 뭘까요? 성령 충만은 성령께서 내 마음을 지배하는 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 익숙하게 들었던 성령 충만, 은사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성령 충만은 예수님께서 나의 마음을 지배하고 나의 삶을 지배하는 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사가 있어도 내가 나를 지배하면 이거는 성령 충만이 아니고 인본주의에 물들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은사 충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을 쓰지 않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믿음으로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결국은 성령이 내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고 성령이 주인 되는 걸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성령 충만은 동일한 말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예수님 뜻대로 예수님 인도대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내 마음에 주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마무리 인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말이 왜 그렇게 중요한 말이냐면, 이 편지를 쓸 때가 바울이 네로 황제에게 강력한 핍박을 받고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네로 황제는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났는데 로마의 거의 대부분이 다 탔어요. 그러니까 민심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이거를 기독인한테 돌리기 위해서 지금 대핍박이 예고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때에 기독인들이 믿음을 지키고 이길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이 뭘까요?
성령이 내 마음을 지배하는 겁니다. 바울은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가올 환난, 다가올 핍박, 예고되고 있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큰 환난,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최고의 무기는 성령이다. 우리가 구원받는 길에도 성령이요, 내 인생이 평탄한 길에도 성령이지만 고난의 폭풍이 다가왔을 때도 성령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고 그때에 내가 성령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다. 우리는 신앙을 다짐으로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날 현대교회들이 행사를 많이 합니다. 구호도 외치고 프랑카드도 많이 달고. 그런데 어떻습니까? 구호 외친다고 해서 그 구호가 오래 가냐는 거예요. 많은 교회들은 세상이 행사하듯이 그렇게 행사를 해요. 그리고 교회 입구부터 프랑카드가 얼마나 많이 달리는지 몰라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교회가 부흥하느냐? 교회 성도들이 나가서 행실을 잘해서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있느냐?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게 구호지 성령이 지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성령이 나를 지배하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비결이 뭔가요? 그 비결은 주님 앞에 겸비하게 철저하게 엎드리는 거예요. 엎드리지 않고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도 깨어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너희가 한시 동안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더냐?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뭡니까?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이걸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 우리에게 모든 면에서 모범을 보이십니다. 그 모범이 뭐예요? 새벽 미명에 기도하고 또 밤중에 깨어서 기도하고 산에서 들에서 기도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 기도가 결국은 십자가를 이기는 것이고 또 모든 사단의 궤계를 깨뜨리는 거예요. 기도에는 이런 능력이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는 겁니다. 우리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성령을 충만하게 받을 때도 기도할 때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 사도를 보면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이 십자가 지러 간다고 할 때 우리도 죽으러 가자 하고는 선동하고 외쳤어요. 모든 사람 앞에서 다 비방할지라도 나는 주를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이게 베드로였습니다. 엄청난 다짐이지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베드로는 앞서서 나섰어요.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을 때 베드로가 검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잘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우리가 보면 엄청난 열정적인 사람이고 생명을 다해서 예수를 보호하려고 했고 예수 옆에 있겠다고 다짐도 했어요. 그런데 막상 예수님이 잡혀가니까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 난 절대로 모른다. 내가 예수님 알면 저주가 내게 임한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이게 베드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결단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결단을 하면 엄청난 믿음의 소유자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결단도 내가 주인인 겁니다. 그럼 내가 인간적으로 주인, 내가 결단하는 거예요. 내 마음을 내가 정하는 거예요. 이걸 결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뭘 행동하는 것도 내가 주인이 돼서 행동하는 겁니다. 이게 베드로가 그동안 보였던 충성도입니다. 모든 제자들도 다 같이 우리도 죽으러 가자 외쳤습니다. 다 결단이 있어요. 그런데 이건 세상적인 구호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예요? 성령이 내 마음을 지배하시도록 내 마음 내놓으라는 겁니다. 내 마음을 성령께 내놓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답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은 바로 그겁니다. 성령이 나를 지배하시게 하라. 이것만이 우리가 어떤 환난도 이겨낼 수 있는 길이고 또 내게 큰 승리가 주어졌을 때 교만하지 않는 길이고 내가 평소에도 예수님 절대중심으로 따라가는 길이다. 그래서 성령 충만의 가장 큰 일 번이 뭐냐면 구름기둥 불기둥 따라가던 이스라엘 모습입니다. 이 구름기둥 불기둥만 잘 따라가도 이게 성령 충만이 삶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이거를 굉장히 따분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구름기둥이 떴습니다. 또 밤에 불기둥이 떴습니다. 처음에는 어떻습니까? 산뜻하고 참 은혜롭고 감사하고 찬송하지요. 근데 내일도 구름기둥 뜨고 모레도 구름기둥 뜨고 그제도 구름기둥 뜨고 막 구름기둥이 날마다 뜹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떠시겠어요? 날마다 떠있는 구름기둥 나중에는 지겨워합니다. 여러분, 제주도에 가고 싶죠?
제주도 멋있지요? 세계의 칠 대 관광지입니다. 근데 제주도 산 사람들은 어때요? 지겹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디 오고 싶어 합니까? 육지로 오고 싶어 합니다. 이게 사람인 거예요. 최고로 멋있는 곳에 살면 절대 여행 안 가고 절대로 그곳에서 그것만 바라보고 살 것 같은데 지겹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날마다 성령, 날마다 구름기둥 불기둥 바라봤더니 이스라엘이 고라의 반역이 일어났습니다. 이것 따라서 못 가겠다는 거예요. 모세에게 대듭니다. 이게 인간인 거예요. 고라가 굉장히 은사자였는데 은사와 성령 충만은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은 끝까지 구름 기둥 불 기둥 따라서 완주할 수 있느냐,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하루가 또 시작됩니다. 하루 주인을 누구로 삼으라고요? 하루 주인을 여러분 마음대로 살지 말고 늘 성령님께 물으라고요. 그래서 시간만 될수록 성령님께 묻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방언하고 뭐 어떤 은사를 갖고 통변하고 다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거 하지 말라고 한 적이 없어요. 저도 은사가 있어요. 하지 말라고 한 적 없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뭐 결정할 때 하나님께 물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고 가시라고. 이게 제일 번이라고. 뭐 잘못된 길 가가지고 거기서 방언하면 뭐 할 거예요? 일 번은 하나님께 물으시라고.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씩 하나님께 묻는 습관이 성령 충만의 길로 가는 비결입니다. 내 마음대로 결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물어라. 자, 여러분 아침에 가서 밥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배우자가 와서 속을 긁습니다. 밥이 맛있네, 쓰네, 다네 그래요. 그럼 어째요? 네가 해먹어라 하고 싶지요? 그 순간 어쩌라고요? 물으시라고. 성령께. 하나님, 이 밥을 해요 마요? 그럼 하나님 뭐라 그래요? 나는 십자가도 졌어. 그럼 십자가 지세요. 그것이 성령 충만인 거예요. 아셨습니까? 아셨습니까? 오늘 사회생활 합니다. 직장에 갔더니 동료가 긁어요. 아침부터 뭘 비우상했는지 긁습니다. 하나님, 저걸 한번 봐버려요. 아니면 어떻게 해요? 성령께서 뭐라 그래요? 야, 너 전도하려고 기도하고 있잖아. 참어. 나는 십자가 지기까지 참았어. 이게 성령 충만이라고요. 성령 충만 다른 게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누구 뜻대로 돌리라고요? 하나님 뜻대로 돌리라고요. 내 말을 시원하게 하고 싶은데, 확 쏴주고 싶은데 이게 안 쓰면 꼭 바보 같아요. 누가 해서 조용히 있으면 웃고만 있으면 바보 같은데 물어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야, 혀를 한번 잘못 놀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냐? 야고보서에 보면 배의 키가 운명 좌우한다 그러지? 네 혀를 좀 조심해. 그러면 절제해요. 나중에 지나고 보면 하나님께 감사가 있어요. 이것이 성령 충만이라고. 그러니까 하루에도 수없이 주님과 묻고 동행하는 삶을 사셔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그래야 고난을 이겨낼 수 있고 승리의 인생으로 나갈 수 있고 결정을 성령의 뜻대로 해서 대적을 이길 수 있고 모든 결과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구나, 그 입술의 고백이 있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네 마음에 주가 주인 되게 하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주님이 우리의 마음에 삶의 주인이 되셔야 됩니다. 그것이 승리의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란다 하는 것처럼 오늘도 주께서 우리의 심령을 지배하시기 원합니다. 성령이 인도해 주시고 성령이 결정해 주시고 그 안에서 우리가 감사하여 승리의 결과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귀한 일천번째 감사예물 올렸습니다. 하나님, 귀한 예물 주께서 받으시고 주께서 그 모든 기도 제목을 아시오니 축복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간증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리모델링이 계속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평안하고 안전케 하시고 모든 것을 주의 뜻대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고 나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